경제적 자유 달성하기 6월 1주차 주식투자 정산기록 영상입니다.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 11,565주, tiger리츠부동산인프라 3,690주, tiger 미국 나스닥 100TR 채권혼합 FN 316주, kt&g 23주 보유 중입니다. 총 매입금액 1억 4,980만 5,225원이며 총 평가금액 1억 5,464만 1,119원입니다. 수익금액 483만 5,894원, 수익률 3.24%이며 6월 4일까지 받은 분배금 177만 7,520원 포함하면 4.41%입니다. 6월 분배금은 총 52만 9,252원이 입금되었습니다. 2024년 누적 배당금 총액은 177만 7,520원입니다. 감회가 새롭네요. 배당금을 받으면서 미래에는 어떻게 살지 큰 그림을 그려보다 문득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. 2016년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 한 달 월급이 180만원이었고 그마저도 세후로는 164만원이었습니다. 그때는 정말 아침 7시까지 출근해서 밤 12시까지 야근해도 한 달 164만원이라는 돈에 앞날이 캄캄했어요. 일이 조금 일찍 끝나면 회식인 듯 회식 아닌 술자리에도 매번 가야 했고, 눈치껏 한두 번 빠지면 나 때는 말이야로 시작해서 회식을 빠지냐며 개념 없다고 욕먹고, 참석해서 적당히 분위기 맞추고 술 먹고 나면 다음날 속이 너무 안 좋은데 나 때는 말이야 새벽 5시까지 술 먹고도 다음날 날아다녔다. 요즘 애들은 정신상태가 썩었다. 아니, 내가 술 안 먹고 퇴근하면 운동하고 공부하고 내 인생 살겠다고 해도 욕먹고, 하란 대로 따라가서 심부름하고 눈치껏 술 조절해서 먹어도 욕먹고, 진짜 그놈의 돈만 아니면 그때 당시 끓어오르던 분노들을 입 밖으로 꺼내면 사이코패스, 미친 자, 인간 말종으로 매도당할까봐 말 못하던 일들이 이제는 서러운 기억으로 가슴 한켠에 자리 잡고 있네요. 돈 몇 푼에 영혼도 자유도 자존심마저 모두 팔았던 그때 로또 당첨만 되면 당장이라도 다 때려치고 그 돈으로 평생 놀고 먹어야지 다짐했지만 아직까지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평생 놀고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민속놀이 스타크래프트에서 본진에만 일꾼을 붙이는 게 아니라 앞마당 먹고도 계속 일꾼은 뽑습니다. 트리플을 가져가도 4가스, 5가스 챙기려면 계속 일꾼을 뽑아요. 그래야 자원 수급이 원활해지고 그 자원을 기반으로 병력을 끊임없이 뽑아낼 수 있기 때문이죠.
예전에는 한 달 내내 하기 싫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내 시간과 노동력을 갈아 넣어야 벌 수 있던 돈을 이제는 제 일꾼이 벌어다 주고 있어요. 그 일꾼을 매달 뽑습니다. 제 경제적 자유 목표에서 이제 앞마당 막 파기 시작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언젠간 이루어질 옷가스 챙길 멀티까지 먹는 그날 저는 배당금이라는 자원을 기반으로 끊임없이 놀고 먹을 생각입니다. 날씨가 추우면 아내랑 따뜻한 나라로 날아가서 놀 거고, 물놀이가 하고 싶으면 제주도 강릉을 벗어나서 세계 유명 폭포나 바다로 놀러 다닐 거고, 크루즈 여행도 다닐 겁니다. 돈에 휘둘릴 때는 진짜 이 나라는 무한 경쟁이고 난 거기서 뒤처졌고 그래서 헬조선이라 믿었고 세상이 어둡고 가슴이 답답했는데 그때보다 나이도 더 많이 들고 체력도 더 떨어졌지만 자산이 어느 정도 쌓인 지금은 내 가족만 건강하다면 이 세상이 놀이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가 돈이 그렇게 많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요, 더 많이 가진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괴로움을 줄일수록 만족이 커지면서 행복해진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비싸고 멋진 슈퍼카보다는 레이 같은 차가 좋아요. 제 나름대로 천천히 다니는 게 안전하고 스트레스도 덜 받아요. 포르쉐 같은 차 타면 진짜 좋겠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유지비는 아까울 따름이에요. 저는 누가 포르쉐 공짜로 주는 대신 10년을 의무적으로 타라고 하면 절대 안 받을 거예요. 그 돈으로 좋은 기업의 주식을 모으는 게 제 가치관에는 더 잘 맞는 일입니다. 여름에 2, 3만 원어치면 반팔티 한 6장은 삽니다. 반바지도 2만 원에 4장 삽니다. 이걸로 여름을 나고 겨울에는 언제인지도 기억 안 날 만큼 예전에 산 패딩으로 깨끗하게 세탁해서 잘 입고 다닙니다. 먹는 거는 아내가 요리를 잘해요. 밖에 나가서 비싼 것도 먹어봤는데 아내가 해주는 집밥만큼의 가성비, 가심비를 내는 걸 못 봐서 딱히 비싼 오마카세나 이런 데 안 가도 괜찮아요. 취미는 독서랑 자전거 타기인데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 읽고 소장하고 싶은 책은 구매하는데 그마저도 소득공제가 되고 자전거는 가끔 펑크나면 타이어 튜브 사서 직접 교체하면 되니까 딱히 돈 들어갈 데가 없어요. 집도 수도권에 24평 아파트면 대만족이지만 현재 구축 아파트라 지하주차장까지 엘베가 연결이 안 돼서 날씨가 안 좋을 때 차에서 내려서 비 맞거나 하는 일이 아니면 솔직히 이웃들도 조심조심 사는지 층간소음도 없는 지금 이곳이 아주 마음에 들기도 합니다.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시간을 더 늘리고 그 돈으로 더 큰 집, 더 빠른 차, 더 잘생기고 더 예쁜 배우자 등 끝도 없이 더 좋은 거를 찾고 남과의 비교해서 어떻게든 우위를 점하려고 노력하면서 순간의 만족을 위해 나머지 인생이 계속 고통스러운 건 제가 원하는 인생이 아닙니다.
어떻게든 돈을 더 벌려고 노력하기보다 조금 더 아껴 쓰려고 하고 그 돈을 좋은 자산을 취득하는 데 노력하고 그렇게 조급하지 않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자유로운 그날이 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 진심이에요. 감사합니다.